받고 있는 내 고향 제주. 너무나 정말 싸게 취급받고 있는 그 아름다운 제주. 그 제주가 세계 자연유산이에요. 유네스코가 인정한 세계 자연유산, 그 다음에 지질공원, 지오파크, 그리고 생물 다양성 보존지역이에요. 이 세 개의 마크를 갖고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그런데도 맨날 이렇게 그 전체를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맨날 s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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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저기 저기 건너뛰기만 만드는 거예요. 이 렌트카 관광, 어, 단체 관광. 그래서 아, 좀 아, 이거 뒤에 옷이 이게 말려 올라갔었나 봐요. 그래서 귀여워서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 세상에 너무 감사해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 그 이듬해에 내려왔죠. 그 이듬해에 이천육 년에 산티아고를 제 나이 오십 대 갔었는데 한 일 년쯤 서울에서 다 모든 거를 다 준비해서 그 다음에 내려왔어요. 제주도에 내려가서 길을 만들기 시작했죠. 여기 제 조카가 와 있지만은 이, 이, 이 조카의 아버지인 제 동생, 제 동생하고 같이 이 처음에부터 무슨 저희들은 시하고 뭐 도하고 뭐 정부하고 이런 지원을 받아서 거기에서 지원을 받아서 거기에 무슨 자금 지원, 예산 지원을 받아서 한 게 아니라 제 퇴직금하고 제 동생의 자동차로 네, 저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. 길을. 그때 저희 어머니가 제일 반대했죠. 미쳤냐고. 네가 왜 길을 만드냐고. 그게 아시아의 수준이었어요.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똑똑하신 분인데도 유럽은 트레일의 역사가 오래됐어요. 한 뭐 백 년 된 데도 있고 오십 년, 여기 뭐 브루스 트레일 같이 오래된 트레일도 있고 굉장히 트레일법도 뭐 육십 년대 중반부터 영국은 생기고 그랬지만 한국은 등산 정도, 등산로, 아시아 쪽은 등산, 그다음에 걷기, 그냥 길에서 걷기, 이런 마을과 마을을 지나는 자연스러운 트레일들, 그런 거는 왜냐하면 지금 발전하기도 바쁜데 지금 차 타는 게 하나의 권력이고 차 타는 게 하나의 뭐 자랑거리인데 다시 그 차를 놓고 걷는 거는 스튜핏한 짓으로만 생각한 거예요. 어리석은 짓. 어, 왜? 아, 차 없구나. 너 걷게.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한 얘기가, 너 뭐 도로공사 직원이냐? 네가? 왜 네가 길을 내야 돼? 미쳤냐? 이랬어요. 도로공사 직원이. 그래서 엄마 그런 도로가 아니야. 이 사람 옛날에 엄마가 걸어서 연마을 갔던 그 길을 다시 찾아내서 그런 걸 다시 연결시키면 요즘 현대인들은 그런 거 걸으면서 힐링할 수 있어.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하는 얘기가, 야, 돈 없을 때, 차 없을 때나 버스 안 다닐 때나 우리가 할 수 없어 걸었지. 어거지로 걸었지. 어, 그걸 걷고 싶어 걸었냐? 그리고 지금 제주도에 비행기까지 타고 와서 누가 그렇게 느리게 조금이라도 이 요즘 현대인들이 바쁜데 하, 빨리빨리 걸으려고 그러지. 빨리빨리 보고 가려고 그러지. 걸으려고 아니라 빨리빨리 렌트해서 빨리빨리 다 보고 빨리 이틀 안에 여러 군데 다 돌고 가지. 그래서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이제는 사람들이 너무 지쳤어. 그리고 이제는 사람들이 그렇게 빨리빨리 여행하고 그렇게 스킵으로 가지는 않아. 이랬는데 하여튼 엄청난 세대 간의 갈등을 겪으면서 제가 제주도 내려와서 그나마 여기 제 조카의 아버지, 제 동생이 제 생각을 이해해주고, 아, 누나 같이 만들자. 만들자고. 그렇게 해서 같이 마을 사람들 설득하면서, 여기 이 마을들은 우리 제주도에 관광 오면은 저 공항 있는 제주시에서 서귀포로 타고 와서 폭포 두 군데 보고 뭐 박물관 몇 군데 들려서 이렇게 떠났어요. 테마파크 보고. 그런데 이 마을들, 하나하나의 마을들, 이 여기도 뭐 성산포라는 마을만 유명한데 일출봉이 있는, 우리는 오히려 거꾸로 가장 제주도 사람도 모르는 마을을 택했어요. 시작하도록. 예, 시흥리라는 곳이죠. 시작할 시자 흥할 흥. 예전에 조선시대 때 여기서부터 온, 여기서부터 새로 목사, 제주도, 지금 같은 도지사가 중앙정부에서 내려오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서 말 타고 한 바퀴 돌아서 종달리에 왔다는 그 옛날에 탐라순력의 그 기록에 의거해서 우리는 이 종, 시흥리를 택한 거예요. 제주도 사람도 이 마을은 몰랐어요. 전혀 몰랐죠. 시흥리가 어디 붙었는지도. 인구 천 명도 안 사는 마을이고 관광객은, 여행자는 단 한 번도 맞아보지 않았던 마을이에요.
그래서 그런 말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제주 한 바퀴를 스물한 개, 이게 제주도 한 바퀴를 전부 돌면 스물하나죠. 그리고는 섬. 섬은 사실 처음에 저희 계획이 없었어요. 저는 걸어서 제주 한 바퀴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섬에 가파도 분이 한번 저를 찾아와서 가파도 이장님이 왜 섬은 제주도가 아니냐고, 우리 가파도는 제주도가 아니냐고, 우리는 그렇지 않아도 고립되고 외로운데 더 외롭다고, 제주도 취급을 안 받는 거냐고. 제주도가 이제 올레길이 유명해지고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고 막 이런다는 얘기를 듣고 가파도 이장님이 우리는 관광 수입이 필요한 게 아니다. 우리는 우리 충분히 먹고 산다, 어업으로도. 그러나 외롭다. 왜냐면 옛날에 천 명 넘게 살던 마을이 지금 백칠십만밖에 안 산다. 너무 외롭다. 외로운 섬 가파도를 좀 살아, 우리 사람이 그립다. 맨날 똑같은 사람만 보니까 할머니, 할아버지 또. 그래서 가파도에도 길을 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추자도는, 우도는 이렇게 해서 다른 섬 세 군데 내고 그 다음에 중산간에 좀 이제 곧자를 내면서 스물여섯 개가 됐죠. 사백이십오 킬로미터 길을 내는데 오 년 사 개월이 걸렸어요. 저희들. 그리고 내고, 내고 난 다음에 뭐 이런저런 경제 효과에 대해서는 다 알죠. 피스 올레! 네,
이게 눈으로 보는 건 예쁜데 어. 사진이 안, 안 예쁘게 나와. 어, 이거 제일 예쁘다.